병원에 오는 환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이 세 가지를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삼십오 년차 최민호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해보세요. 한 발로 서서 십 초 버틸 수 있나요? 못하셨다면 정말 위험하고요. 십 초 버티셨어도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면 방심하거든요. 제가 수술한 환자들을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모두 이 세 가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대구 이순희 할머니도 그랬어요. 육십구 세에 무릎 수술 직전까지 갔는데 이 세 가지를 삼 개월만 했더니 지금은 계단을 사뿐히 오르시고 통증도 없으세요. 그런데 수술하면서 발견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건강하다던 분들도 실제로는 이미 위험 상태였던 겁니다. 그 세 가지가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첫 번째, 거실에 있는 그것 하나로 할 수 있는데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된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두 번째, 화장실에서 매일 하는 그 동작입니다. 모르면 삼 개월 안에 일일구를 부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방금 해보신 그것인데 수술실에서만 알 수 있는 무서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병원 한 번 안 가도 될 정도로 십 년 더 오래 사실 겁니다. 지금부터 수술실에서 깨달은 그 비밀들을 모두 공개합니다. 삼 위는 걷기입니다.
에이, 선생님 걷기야 누가 못해요? 저는 매일 공원에서 한 시간씩 걸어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작년에 인천에 사는 칠십사 세 박정수 할아버지가 제게 오셨어요. 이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공원에서 한 시간씩 걸으셨던 분이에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빠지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집 앞 계단에서 그만 넘어지셨어요. 고관절이 완전히 부러져서 응급실로 실려 오셨죠. 수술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십 년간 걸으신 분 치고는 뼈가 너무 약했거든요. 대체 왜 그럴까요? 밖에서 걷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 날씨 때문에 중단됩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미세먼지 심한 날은 못 나가잖아요. 일주일에 삼 일만 쉬어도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두 번째, 위험합니다. 길이 울퉁불퉁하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부딪힐 수도 있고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속도 조절이 안 됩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너무 빨리 걷거나 아니면 너무 천천히 걸어서 운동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집에서 하는 걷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올바른 집 걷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거실 한가운데 서세요. 티비 앞이 가장 좋아요. 둘째, 무릎을 배꼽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계단 오르는 것처럼요. 셋째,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어 주세요. 마치 행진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넷째, 발끝으로 착지하지 마세요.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하세요. 다섯째, 숨을 크게 쉬면서 하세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요. 이렇게 하루에 삼십 분, 아니 이십 분만 해도 밖에서 한 시간 걷는 것보다 효과가 좋아요. 왜냐하면 매일 빠지지 않고 할 수 있거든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아프더라도 거실에서 십 분이라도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구 년 일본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집에서 제자리 걸음을 매일 한 그룹이 공원에서 걸은 그룹보다 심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더 좋아졌다고 나왔어요. 삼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칠십 세 심장이 오십 세 심장처럼 뛴다는 뜻이에요. 박정수 할아버지도 수술 후에 집에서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육 개월 뒤에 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더라고요.
선생님, 이제는 비 와도 눈 와도 매일 운동해요. 거실에서 드라마 보면서요.
지금도 팔십이 세가 되셨는데 병원에 한 번도 안 오셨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해요. 이 위에서 말씀드릴 운동을 안 하면 걷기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더 무서운 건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 위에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위는 의자 스쿼트입니다. 스쿼트요? 그거 젊은 사람들이 하는 운동 아닌가요? 아니에요. 오히려 육십오 세 넘으신 분들이 가장 필요한 운동이에요. 제가 삼십오 년간 수술한 환자분들 중에서 고관절 골절로 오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이 동작을 제대로 못 하셨거든요. 부산에 사는 칠십일 세 김영호 할아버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느 날 화장실에 가려고 변기에 앉았다가 일어나시는데 그만 주저앉으셨어요. 다리에 힘이 없어서요. 그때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고 결국 제 병원에 오셨죠. 검사해 보니까 허벅지 근육이 삼십 대 평균의 절반밖에 안 남아 있더라고요. 근육은 삼십 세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칠십 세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만 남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파트 백 세대 중에서 오십 세대가 사라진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건물이 무너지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허벅지 근육이 없으면 무릎, 허리, 고관절이 모두 망가져요. 하지만 의자 스쿼트는 이 모든 걸 해결해 줍니다. 올바른 의자 스쿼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의자 앞에서 어깨 넓이만큼 발을 벌려 서세요. 둘째, 팔은 가슴 앞에서 X자로 깍지 끼세요. 절대 의자를 잡으면 안 돼요. 셋째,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천천히 앉으세요. 하나, 둘, 셋 세면서요. 넷째, 앉자마자 바로 일어나세요. 다섯째, 일어날 때는 숨을 후하고 내쉬면서 힘을 주세요. 처음에는 다섯 번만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주에는 일곱 번, 그 다음 주에는 열 번 이렇게 늘려가세요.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하시면 돼요. 김용호 할아버지도 이 방법으로 운동하셨어요. 처음에는 세 번도 힘들어 하셨는데 이 개월 후에는 스무 번을 뚝딱 하시더라고요. 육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허벅지 근육이 삼십 퍼센트 늘어나 있었거든요.
선생님, 이제 변기에서 일어날 때 끙끙 안 해도 돼요. 손자랑 술래잡기도 할 수 있어요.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겠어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옆에 누군가 있을 때만 하세요. 혹시나 넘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의자 높이도 중요해요. 너무 낮으면 무릎에 무리가 가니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딱 좋아요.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이 의자 스쿼트를 삼 개월만 해도 낙상 위험이 칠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나왔어요. 칠십 퍼센트가 뭔 뜻인지 아세요? 열 명 중에서 일곱 명이 넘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아직 일 위가 남았습니다. 일 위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무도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것이에요. 하지만 이게 없으면 지금까지 한 모든 운동이 의미가 없어져요. 드디어 일 위입니다. 한발 서기예요. 어? 그거 영상 처음에 말씀하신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어서 효과를 못 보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 운동을 생명운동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이 하나만으로도 수명이 결정되거든요. 전주에 사는 칠십칠 세 한순덕 할머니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작년 봄에 손자 돌잔치에 가시다가 현관에서 넘어지셨어요. 발목을 다쳐서 삼 주 동안 깁스를 하셨는데 그 후부터 자꾸 넘어지시기 시작했어요. 한 달에 두 번, 세 번씩 넘어지시니까 가족들이 너무 걱정됐죠. 결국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해 보니까 균형 감각이 이십 대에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었어요. 균형 감각은 나이가 들면서 정말 빨리 없어져요.
육십 세부터는 매년 육 퍼센트씩 줄어들거든요. 백 원짜리 동전 백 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년 여섯 개씩 사라진다면 십 년 후에는 마흔 개밖에 안 남아요. 그럼 균형을 못 잡겠죠? 하지만 한발 서기를 제대로 하면 이 모든 게 회복됩니다. 올바른 한발 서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벽에서 한 걸음 떨어진 곳에 서세요. 넘어졌을 때 잡을 수 있게요. 둘째, 한쪽 발을 오 센티미터만 들어 올리세요. 무릎까지 올릴 필요 없어요. 셋째, 들어 올린 발은 뒤쪽으로 살짝 빼주세요. 균형 잡기가 더 쉬워져요. 넷째, 눈은 정면 이 미터 지점을 보세요. 발끝 보면 넘어져요. 다섯째, 팔은 자연스럽게 옆으로 벌리세요. 비행기 날개처럼요. 처음에는 삼 초만 해도 됩니다. 그 다음 날에는 오 초, 그 다음에는 칠 초 이렇게 늘려가세요. 목표는 삼십 초예요. 삼십 초를 할 수 있으면 이십 대의 균형 감각을 되찾은 거거든요. 한순덕 할머니도 처음에는 일 초도 못 하셨어요. 하지만 삼 주 후에는 십 초, 이 개월 후에는 삼십 초를 하시더라고요. 육 개월 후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저 이제 한 번도 안 넘어져요. 어제는 손자랑 눈사람도 만들었어요.
정말 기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이 한발서기를 매일 하면 낙상사고가 팔십오 퍼센트 줄어든다고 나왔어요. 팔십오 퍼센트가 뭔 뜻인지 아세요? 경로당에 스무 명이 있으면 열일곱 명이 넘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한발 서기를 할 때 뇌에서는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균형을 잡으려고 뇌 전체가 활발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치매 예방 효과도 있어요. 실제로 일본에서 십 년간 연구한 결과 한발 서기를 매일 한 그룹이 안 한 그룹보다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나왔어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어지러움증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누군가와 함께 하세요. 혼자 하다가 넘어지면 더 위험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는 하지 마세요. 혈압이 불안정해서 위험해요. 밥 먹고 삼십 분 후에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이 한발 서기를 몇 초나 할 수 있는지 적어주세요. 십 초 미만이면 당장 시작하셔야 하고 삼십 초 이상이면 정말 건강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해야 할 세 가지 운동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삼십오 년 동안 수술실에서 본 가장 안타까운 환자들이 바로 이 운동들 때문에 다친 분들이었거든요. 첫 번째 위험한 운동, 무리한 스트레칭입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팔 세 최진수 할아버지 얘기예요. 티비에서 요가를 보고 따라 하시다가 어깨가 완전히 빠지셨어요.
탈구된 거죠. 응급실에서 어깨를 다시 맞추는 동안 너무 아파하셨어요. 삼 개월 동안 팔을 못 쓰셨거든요.
선생님, 몸이 좋아질까 봐서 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힘줄과 인대가 고무줄처럼 늘어나지 않아요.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딱딱해져서 조금만 당겨도 끊어지거든요. 특히 목과 어깨, 허리를 억지로 돌리거나 구부리면 정말 위험해요. 하지만 적당한 스트레칭은 필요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십 초만 유지하세요. 목은 좌우로 천천히 세 번만 돌리고요. 허리는 의자에 앉아서 상체만 살짝 숙이는 정도면 충분해요. 절대 아프면 안 됩니다. 시원한 느낌만 들어야 해요. 두 번째 위험한 운동, 점프 운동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박미자 할머니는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제자리 뛰기를 하시다가 압박골절이 왔어요. 등뼈가 주저앉은 거죠. 삼 개월 동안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어요. 화장실도 혼자 못 가시고 밥도 누워서 드셔야 했어요.
선생님, 운동이 좋다고 해서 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뼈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져요. 그런 상태에서 뛰면 뼈가 내려앉을 수밖에 없어요. 마치 바삭한 과자를 힘주어 누르면 부서지는 것과 같아요. 그럼 유산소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집에서 걷기가 가장 안전해요. 제가 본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다친 부위가 바로 어깨와 등뼈였어요. 특히 겨울철에 집에서 운동하시다가 다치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거든요. 무리한 운동은 독입니다. 유튜브나 티비를 보고 따라하는 것 자체는 좋지만 내 몸 상태를 모르고 무작정 따라하는 건 정말 위험해요. 화면 속 사람들은 젊고 유연하지만 우리는 다르거든요. 혹시 운동 중에 어디든 아프시면 바로 멈추세요. 참고 하면 나아질 거야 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저는 수술실에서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선생님, 아팠는데 참고 했어요. 운동이니까 아픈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운동은 시원해야 하는 거예요. 아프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 전에는 반드시 오 분 정도 몸을 풀어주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고 팔다리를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마치 자동차 시동을 걸고 예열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예열이 필요해요. 운동 후에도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멈추지 말고 천천히 걸으면서 심장 박동을 안정시켜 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대한정형외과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운동 부상의 팔십 퍼센트가 무리한 스트레칭과 점프 운동 때문이었다고 나왔어요.
팔십 퍼센트가 뭔 뜻인지 아세요? 병원에 온 운동 부상 환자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이 이 두 가지 때문에 다쳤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세 가지 운동을 하신 분들은 한 명도 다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운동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올바르게 하면 십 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지만 잘못하면 당장 병원에 가야 해요. 지금까지 위험한 운동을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는 운동 효과를 두 배로 높여주는 비밀 영양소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양소들을 모르고 운동하는 건 마치 기름 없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아요. 금방 고장 나거든요. 자, 이제 운동 효과를 두 배로 높여주는 마법의 영양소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영양소, 단백질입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재료가 있어야겠죠? 단백질이 바로 그 재료예요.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이철민 할아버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무릎 수술을 하신 후에 재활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처음 한 달은 별로 나아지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식단을 점검해 봤더니 하루에 단백질을 삼십 그램밖에 안 드시고 계셨어요. 육십 킬로그램 몸무게에는 너무 적은 양이었죠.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이 필요해요. 육십 킬로그램이시면 칠십이 그램이에요. 달걀 하나에 육 그램, 두부 한 모에 이십 그램, 생선 한 토막에 이십오 그램 들어있어요. 아침에 달걀 두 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반 모만 드셔도 충분해요. 이철민 할아버지도 이렇게 드시기 시작한 후 이 개월 만에 무릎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이제 계단 오르내리는 게 전혀 안 아파요.
단백질을 충분히 드신 제 환자분들은 수술 후 회복이 두 배 빨랐어요. 두 번째 영양소, 칼슘과 비타민 D 조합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대전에 사는 칠십 세 김영순 할머니는 골다공증이 심하셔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질까 봐 항상 조심하고 사셨어요. 그런데 칼슘과 비타민 D를 꾸준히 드시고 운동까지 병행하신 후 일 년 만에 뼈 밀도가 이십 퍼센트 향상되셨어요. 우유 한 컵에 칼슘 삼백 밀리그램, 멸치 한 줌에 이백 밀리그램, 두부 한 모에 백오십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요. 하루 십오 분만 산책하시면 충분해요. 만약 햇볕 쬐기 어려우시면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을 드세요. 비타민 D가 풍부해요. 제 환자분들 중에서 칼슘과 비타민 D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골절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 낮았어요. 경로당에 열 명이 있다면 일곱 명이 다시 뼈가 안 부러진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영양소, 마그네슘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회복 속도를 세 배 빠르게 만드는 신기한 영양소예요. 마그네슘은 근육 피로를 빨리 회복시켜주고 근육 경련도 막아줘요. 울산에 사는 육십팔 세 박동철 할아버지는 운동만 하면 다음 날 근육통이 심해서 며칠씩 쉬어야 하셨어요. 그런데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와 시금치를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는 근육통이 거의 없어지셨어요. 아몬드 열 개에 마그네슘 팔십 밀리그램, 시금치 한 접시에 백육십 밀리그램, 바나나 하나에 삼십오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운동 후에 근육이 아프면 마그네슘이 부족한 거예요. 견과류나 녹색 채소를 많이 드세요. 실제로 수술 후 통증이 빨리 사라진 환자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마그네슘을 충분히 드신 거였어요. 이천이십 년 대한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이 이 세 가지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면 근력이 사십 퍼센트 향상된다고 나왔어요. 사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칠십오 세 근력이 육십오 세처럼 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영양제로 드시지 마시고 자연 음식으로 드세요. 자연 상태의 영양소가 몸에서 흡수가 훨씬 잘 돼요. 그리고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하루 세 끼에 나누어서 조금씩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단백질은 한 번에 삼십 그램 이상 드셔도 소용없어요. 우리 몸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물 팔 컵, 약 일 점 오 리터는 드셔야 영양소가 몸 전체에 잘 전달돼요. 마지막으로 운동과 영양소 섭취 타이밍도 중요해요. 운동 삼십 분 전에 바나나 하나 정도의 가벼운 간식을 드시고 운동 후 두 시간 이내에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 회복이 정말 빨라져요. 여러분, 운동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올바른 영양소와 함께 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마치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야 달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도 영양소라는 연료가 필요해요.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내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완벽한 실행 계획을 세워드릴게요. 이대로만 하시면 앞으로 십 년은 병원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삼십오 년간 수술실에서 깨달은 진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이 무조건 해야 할 세 가지 운동은 집에서 하는 걷기, 의자 스쿼트, 한발서기입니다.
이 세 가지만 매일 하셔도 십 년은 병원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어요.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운동은 무리한 스트레칭과 점프 운동입니다. 이 두 가지는 육십오 세 넘으시면 독이 됩니다. 그리고 운동과 함께 단백질, 칼슘과 비타민 디, 마그네슘을 충분히 드셔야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내일부터 시작하세요. 더 늦으면 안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발 서기 십 초, 점심 후에 의자 스쿼트 다섯 번, 저녁에 집에서 걷기 이십 분이면 충분해요. 삼 개월 후에는 여러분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실 거예요. 계단을 사뿐히 오르고 손주와 뛰어놀고 넘어질 걱정 없이 활기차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삼십오 년간 수술한 일만 명의 환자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입니다. 수술대에 오시기 전에 미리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만큼은 제 수술실에 오지 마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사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건강은 혼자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함께 건강해야 진정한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